소풍 도시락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삼 층 대용량 삼백사 스테인리스 스틸 보온 도시락통을 찾고 계신가요? 이 도시락통은 튼튼한 삼백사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위생성을 자랑하며 오랜 시간 신선함을 유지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삼 단 구조로 되어 있어 다양한 반찬과 밥을 깔끔하게 구분할 수 있어 먹기 전까지 신선함과 맛을 그대로 지켜줍니다. 대용량 설계 덕분에 한 끼 식사뿐만 아니라 간식이나 디저트도 넉넉하게 담을 수 있어 소풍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보온 기능이 뛰어나 따뜻한 음식도 오랜 시간 동안 따뜻하게 즐기실 수 있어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풍이 더욱 풍성하고 즐거워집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도시락통으로 소풍 준비를 완벽하게 마무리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